안녕하세요. 꿈을 이루는 부동산 꿈부입니다. 오늘 서울 강서구 염창동 이편한세상 59B 타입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입구이고요. 왼쪽을 열어보시면 신발장이 있습니다. 위아래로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. 우산꽂이도 있죠? 그러면 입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입구 들어가자마자 앞에 작은 방이 보이네요. 정남향이라 밝고 햇살이 잘 드는 집입니다. 아이들 방이나 옷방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. 이 바깥쪽으로 보시면 저기 대로 쪽이 보이죠? 목동 롯데캐슬도 보이고요. 오른쪽에 강서보건소도 보이네요. 자, 그러면 옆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했습니다. 저 앞은 거실이 보이고요. 네, 여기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두 번째 작은 방이 보입니다. 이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작은 방 두 개의 창문은 서향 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예, 이게 오른쪽에 보시는 게 붙박이장 기본으로 옵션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요. 밖에 전경은 옆에서 보았다시피 목동 롯데캐슬 위너와, 자, 그러면 이 붙박이장 세 칸으로 되어 있는 공간을 열어보겠습니다. 네, 뭐 이불이나 옷이나 수납 공간으로 충분하고요. 그러면 화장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메인 화장실 쪽에는 욕조가 설비되어 있고요. 요즘은 욕조 활용도가 많이 높은 편이죠. 물론 시대에 따라 컨셉이 다르긴 하지만요. 샤워부스와 세면대와 좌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제 거실이죠. 이 저희 이편한 세상 59B 타입은 3베이식이 아니라 타워 형식입니다. 이 왼쪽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오른쪽에 보시면 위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. 왼쪽으로 안방 쪽 화장실과 이제 수납 공간, 그리고 화장대, 그 팬트리식 아니면 뭐 옷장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화장대고요. 여자분들이 사용하시기 좋겠죠. 거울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 안방 쪽 화장실에는 공간이 좁지 않습니다. 넓은 편이고요. 샤워부스 부분도 별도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있는 집도 따로 사용하기가 좋고요. 각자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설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 공간은 정남향 쪽 공간이고요. 위로는 이제 전동식 빨래걸이가 되어 있고요. 오른쪽 이 창고처럼 생긴 공간은 실외기 공간입니다. 바깥으로 환기가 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설치되어 있고요. 실외기 공간으로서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요즘은 그 아파트 바깥쪽으로 실외기 설치를 잘 안 하는 편이죠. 정남향이고 앞이 탁 트여 있습니다. 답답함이 없고요. 거실 쪽으로 살펴보면 거실 쪽도 저 멀리 목동 41타워도 보이는 저 목동 41타워도 보이고요. 아래쪽으로는 주차장, 정문 쪽 주차장 입구고요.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럼 주방 쪽을 살펴볼까요? 이 주방 쪽, 인덕션과 별도 화력이 센 불을 켤 수 있는 게 있고요. 왼쪽으로는 보일러실과 세탁실입니다. 요즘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같이 두 대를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위아래 올려놓고 쓰셔도 문제없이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 안쪽은 별도의 창이 있어서 환기시설이 좋습니다. 이 안쪽은 원래는 이제 대피 공간으로 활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화재 시에 위급 시에 대피하는 공간이고요. 이 안에는 별도 손전등이 설비되어 있고요. 소화기도 설비되어 있습니다. 저희 이편한 세상은 9호선 급행 염창역과 5분 이내의 거리에 있으며 대형마트, 재래시장이 인근에 있고 생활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. 입주는 2019년 3월부터 시작한 신축 아파트고요.
자, 오늘 이렇게 아파트를 잘 살펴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